달빛 아래가만히. 친절한 사람들은 언제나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다. 주변 사람들에게 해가 되는 행동을 하지 않으려는 것은 물론 만나는 상대방에게 되도록 좋은 인상을 남기려 노력한다. 언제든 깨질 수 있는 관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적당히 좋게 좋게 해두려는 것이다. 내게도 그런 면이 있다. 사실은 내가 그렇다는 얘기다. 안 되겠다 싶어 약국에 갔다. 약국에 가서 뭐 좀 좋은 거 있어요? 물었다. 그 다음 나는 뭐 좀 저렴한 거 없나요? 물었다. 약사는 반을 줄 테니 반만 내라고 했다. 나는 알았다고. 반을 내고 약을 받아들고 약국을 나온 다음 공깃밥 값을 받지 않는 식당에 가서 억지로 밥을 우겨 넣었다. 지금은 글을 쓴다. 그것뿐이다. 삶이 나와는 관계없이 흘러간다는 사실을 태연히 견뎌야 한다. 혼자 밤을 걸으며 결국 나는 하나의 생각에 도달한다. 속상하지만 하는 수 없다. 나는 소파에 불편하게 누워서 방을 정리하고 싶다고 생각한다. 밤이 되기 전에. 보지도 않는 티비를 켜놓고 하늘은 흐리기만 하다. 비는 오지 않는다. 비가 그쳤다가 내렸다가 빗소리가 안 났다가 났다가 비가 오는 밤 그 사람 생각을 하다가.
비가 잠시 그쳤고 창밖에서 누군가 계속 딸꾹질을 하는 소리가 들린다. 어딜 가지도 않고 한자리에 서서 계속 딸꾹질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 밖에 들리는 소리는 거의 없다. 몇 분째 계속 딸꾹질을 한다. 딸꾹질을 하다 죽을 수도 있나? 갑자기 조용해졌다. 자신의 모습이 괜히 좋아 보이는 거울이 있다. 그 거울 앞에 서면 기분이 좋아서 자꾸만 그 거울에 내 모습을 비춰보고 싶다. 그런데 어쩐지 내가 밉게 보이는 거울도 있다. 아무래도 그 거울 앞에는 잘 가지 않게 된다. 가더라도 대충 필요한 부분만 확인하고 얼른 그 앞을 빠져나온다. 나는 나를 내가 아닌 다른 것을 통해서만 볼 수 있다. 거울이나 카메라, 고인 물. 그런 것 없이 내가 나를 온전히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누군가 알려줬으면 좋겠다. 아무튼 이렇다 보니 나는 결국 어쩔 수 없다는 심정으로 나의 행복 혹은 불행을 타인에게 맡길 수밖에 없게 된다. 내가 좋아 보이는 거울 앞을 자주 기웃거리는 것처럼 나는 나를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타인과 좀 더 가깝게 있고 싶다. 도대체 뭘 더 확인해야 하는 걸까? 이제는 시간 낭비하는 기분이 들어 내가 미워 보이는 거울 앞에 굳이 날 비춰보고 싶지 않다. 사진 속 나는 좀 달라 보인다. 나도 아니고 내가 아닌 것도 아닌 어중간한 어디쯤에 사는 사람 같다. 왠지 모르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 때면 좀 슬픈 기분이 든다.
밤을 새우려는 건 아니었는데 밤이 샜다. 사월의 첫날. 한 달 전쯤 담배를 처음 피워봤다. 사람들이 왜 담배를 피우는지 조금은 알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그 후로는 피운 적 없고 피우고 싶다는 생각도 들지 않았다. 아까 밤에 혼자 술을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담배 생각은 나지 않았다. 그런 걸 보면 난 담배엔 정말 별 흥미를 못 느끼는 사람 같다. 그때 처음 피워본 것도 그저 도대체 담배를 피운다는 건 뭘까 하는 마음이었다. 그리고 안 하던 짓을 하면 인생의 방향이 아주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있었다. 될 수 있으면 사소한 계기로 인생이 달라졌으면 했다. 담배를 피워보는 거야 뭐 그다지 큰일도 아니니까. 기침을 몇 번씩 하면서 담배 한 개비를 피워보고 내가 지금껏 못해본 것들과 하지 않은 것들이 뭐가 있나 머릿속으로 정리해봤는데 하다 보니 너무 많아서 그만두었다. 나 지금 뭐하고 있지? 요즘은 맨날 그 생각이다. 친구들은 다 제자리 찾아가는데. 밤이다. 자려고 누웠는데 밀물처럼 걱정이 밀려온다. 쓸데없는 걱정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 밀려오는 걱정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달빛 교교하고 서늘한 바람 분다. 저 달, 하늘에 오려붙인 종이달이어도 보며 가만히 당신을 그리워하네. 시를 쓰고 나면 얼른 지운다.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고 있지만 정말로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뭘까? 나는 궁금하다. 떠나는 사람들을 보면 나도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잘 머물러 있는 사람들을 보면 나도 잘 머물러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고 보니 나는 떠나지도 못하고 잘 머물러 있지도 못하는 사람이네 했다. 생각해보니 정말 그런 사람이네 했다. 햇볕은 따뜻하고 바람은 좀 쌀쌀한 맑은 오후. 별 감각 없이 앉아서 하품을 늘어지게 한 번 했는데 눈물이 찡 나왔다. 헛웃음도 크크 나왔다. 내 안엔 뭐가 있는데 이런 게 이렇게 나오는 걸까? 들여다보면 보이는 건 없고 왠지 고 웅얼웅얼 이런 소리만 들릴 것 같다. 달라질 수 있을까? 그랬으면 좋겠다. 나는 좀 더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바보 같은 생각이다. 세탁소에 신발 맡겨야 하는데 며칠째 이 생각을 하며 집을 나선다.
비 그치니 여름 냄새. 여름이 가고 있다. 저녁이 되니 오랜만에 선선한 바람이 조금 분다. 부드럽게 흘러가는 하천의 어두운 초록색 물에 그동안의 열기가 실려있는 듯하다. 흘러가는 하천을 보며 여름내 뭘 했는지 떠올려 보고 있는데 특별히 기억나는 건 없다. 머리가 제멋대로 많이 길어서 미용실에 가는 중이다. 전화를 걸까 글을 쓸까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저녁달만 바라보다가 밤이 될 때까지 한 글자도 못 쓰고 한 마디도 못하고 나는 못, 못, 못 전화 한 통 못 걸어서 내내 걷기만 하다가 이내 조금 슬퍼졌다가 그녀는 시간처럼 아주 가버렸다. 그냥 가만히 있었지. 바람에 꽃들이 흔들린다. 길을 걷다 가만히 서서 보는데 괜히 나도 흔들렸다. 여름은 초록, 파랑보다. 예전엔 사랑에 빠져 있었는데 이제는 사랑이 빠져 있다.
희미한 빗소리 들리고 창문 모양 네모난 불빛이 어두운 내 방을 비추네. 나는 가만히 누워 스무 살 너의 웃는 얼굴을 생각해. 우리는 뭐가 그렇게 좋았지. 웃는 내 두 볼에 보조개가 쏙 들어갔는데 이렇게 비가 오던 그 밤에 우리 둘만의 우산 속에서 내가 전에 말했잖아요. 식어가는 밤. 고요한 밤이고요. 나는 당신을 생각해요. 그 밤 우린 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오늘 밤엔 어떤 말들이 남아있나요? 도로는 텅 비었고 주위는 조용해요. 택시는 없지만 상관없어요. 난 걷는 게 좋은걸요. 스위치를 누르고 불을 끈다. 잊는다. 책과 옷을 사고 세탁기에 섬유유연제를 넣었다. 이제는 좀 다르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자신을 속이면 일일이 남을 속이지 않아도 된다. 지금 내 인생은 생방송일까? 녹화방송일까?
행복에 집중하지 않으니 행복하다. 할 일을 하는 거야. 하루의 끝. 창문 틈에 부는 서늘한 바람에 잠이 깼지. 바람결에 쏴 하고 나뭇잎들이 흔들리는데 잠결에 들으니까 꼭 파도 소리 같았어. 저교한 해변에 속삭이듯 밀려오는 그런 파도. 벌써 가을이 온 걸까? 이런 밤 누군가 내 곁에 있다면 정말 좋을 텐데. 잠들기 아까울 텐데. 정신을 차리지 않아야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 있는 것 같다. 사랑, 예술. 오늘 밤 하늘엔 물기 없이 잘 마른 달이 떠있다. 달빛 아래 가만히. 김종완 지음.